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는 육십 간지 중 서른아홉 번째로 임이 흑색, 이는 호랑이를 의미하는 검은 호랑이의 해, 임인년이라고 합니다. 야구라고 하는 스포츠도 야구공을 빠르게 던지는 투수들이나 그 빠른 공을 또 강타하는 타자들의 엄청난 괴력 등으로 단순해 보이지만 이만큼 또 예민한 스포츠가 없다라고들 하는데요. 그래서 이 루틴과도 같이 심적으로 의지할 만한 한 가지 요소가 있고 없고 차이는 우리 선수들에게 어쩌면 큰 힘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호랑이띠 하면 당장에 생각나는 선수들로는 바로 마산 용마고 듀오로 소개드릴 수 있는 백구십육 센티미터 장신의 우완 피처 이승헌 선수와 여섯 가지 구종으로 상대 타자들을 교란시키는 우완 피처 나균안 선수가 있겠는데요. 롯데는 이번 스토브리그 행보에서 현재까지 선발 투수 쪽에서 외인 원투펀치, 전면 교체라고 하는 카드를 꺼내들었으나 사실상 국내 토종 선수들만 놓고 보면 보강이 없다라고 봤을 때 이천이십일 시즌 팀 평균 자책점 최하위를 기록했던 롯데팀 입장에서는 기존 선수들 중 누군가 치고 올라와줘야 하는 요소가 반드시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선봉장으로 이승헌 선수가 역할을 반드시 해줬으면 하는데요. 이승헌 선수는 최고 백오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빠른 강속구를 앞세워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을 구사하는 쓰리피치형의 영건이 되겠습니다. 희망을 제대로 봤던 이천이십 년도 시즌을 발판 삼아 이번 이천이십일 시즌에는 팬들의 기대를 한껏 받았던 이승헌 선수였지만 오른손 중지손가락에 통증이 찾아왔고 건초염이 완전 회복이 되지 않으며 구속은 둘째 치더라도 제구에서 상당히 애를 먹었던 이승헌 선수였는데요. 강력한 구위를 바탕으로 피해가지 않고 승부를 하던 이천이십 시즌의 이승헌과는 다르게 볼끝이 무뎌지면서 힘없이 날리는 피칭을 거듭하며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건강만 하다면 이승헌 선수의 반등을 의심하는 자이언츠 팬 또한 없는데요. 반드시 자신을 괴롭히고 있는 건초염을 잘 이겨내고 롯데의 굳건한 토종 선발 계보를 이어나가줬으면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투수로는 나균안 선수가 있겠는데요. 나균안 선수는 지난 이천이십 년 투수 전향 선언 후 퓨처스리그에서 안정감 있는 커맨드로 선발 로테이션을 돌았고 이번 이천이십일 시즌에는 일 군 무대에서도 계투로 시작해 한때 선발 로테이션에서 희망이 돼주기도 했을 정도로 빼어난 팔색조 피칭을 거듭했는데요. 포심, 투심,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에 스플리터까지 다양한 구종을 컨트롤하며 제구마저 수준급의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그러나 투수로서 풀타임 시즌 경험이 없었던 나균안 선수는 시즌 중반부터 급격히 다운 페이스를 보여줬고 구단에서도 일찌감치 이 어린 영건에게 보호 조치를 내리며 시즌을 빠르게 마무리 지었는데요. 이승헌 선수나 나균안 선수 모두 단순한 물음표 투성이가 아니라 일 군에서 확실한 퍼포먼스를 보여준 경기가 수차례 또 있었던 전적이 있는 선수들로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 기운을 받으며 확실한 반등을 이뤄낼 재목임에는 분명하겠습니다. 아울러 어쩌면 이번 롯데 스토브리그의 최고 선물이 될지도 모르는 투수파트 총괄 리키 메인홀드 코치 역시 천구백팔십육 년 삼월 팔일생으로 우리나라 띠로 계산한다면 호랑이띠가 되겠는데요. 비록 당장에 계산에서는 확실한 레귤러 투수들이 없는 현 상황에서 현장에서 끌고 감에 있어서 어려움이 없지는 않겠지만 수년간 유망 영건들 또한 많이 영입된 것 또한 사실입니다. 이 선수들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고 또 만들어낼지 역시도 메인홀드 코치의 한국행에서 재미라면 또 재미가 될 수 있을 텐데요. 우리 자이언츠 팬들 역시도 그렇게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마음껏 또 볼 수 있는 이천이십이 시즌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고 지난 이천이십일 년의 퍼포먼스보다 더욱이 성장하는 우리 거인군단을 만날 날에 많이 기대되고 설레기도 하는데요. 성장하는 우리 선수들 모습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